쌍수를 했거든요. 삼 일 됐는데 붓기가 엄청 빠졌어요. 붓기가 잘 빠진다고 하는 곳에 호박즙을 사서 신나게 먹고 있거든요.
어, 안경을!
네, 반갑습니다. 황소장입니다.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 이유가 쌍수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쌍꺼풀이 막 이렇게 진한 게 아니라 이제 안으로 들어간 속쌍꺼풀인데 눈 떴을 땐 안 보이니까 이제 무쌍 느낌으로 이제 하는 거를 제가 해보고 싶었다가 벼르고 벼르다가 이제 했는데 첫날 딱 했는데 진짜 놀란 게, 왜 살면서 수면 마취 할 때가 있잖아요. 이것도 수면 마취하고 이걸 쌍수를 했단 말이에요. 와, 진짜 놀람. 그런 경험 처음 해봤음. 그러니까 보통 내시경 하거나 뭐 너무 아픈 거 이거 할 때 수면 마취하면 잠든단 말이죠. 이렇게 스르륵. 잠을 충분히 잤어도 예, 약 들어갑니다 할 때는 저는 좀 그런데, 아, 이번에 잠 안 들어봐야지, 정신력 이기나 주사약 이기나 아, 늘 지더라고요. <laughs> 무조건 잠들고 어느 순간 깨보면 이제 다 해있고 뭐 내시경은 이제 회복실에 가 있고 막 이렇게 된단 말이죠. 근데 이거는 이제 약 들어옵니다 해서 약이 딱 들어왔는데, 와, 무슨 어 처음 느껴봤어요. 인터스텔라? 막 공간이 막 우그러졌다가 펴졌다가 막 이게 막 도대체 이거 왜 이러는 정, 왜 이러지? 막 공간이 막 접혀졌다가 막 늘어났다가 좁혀졌다가 막 별짓이 다 이러는 거예요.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진짜 삼 차원의 그런 느낌 막 이런. 와, 진짜 너무너무 놀랐어요. 이거를 이 공간이 막 이렇게 되니까 내가 지금 매트릭스 안에 들어왔나? 막 이런 느낌 막, 막 느끼면서 이게 뭐지? 난 이제 인생이 끝난 건가? 근데 이제 깨니까 아, 하여간 그렇게 됐는데 이걸 해놓으니까 이 되게 붓잖아요. 소세지 단 것처럼. 근데 이게 사람 몸이 좌우가 다른데 마찬가지로 붓기도 좌우가 다르더라고요. 여기는 엄청 부었는데 여기는 좀 덜 부었더라고요. 금요일날 했는데 토, 일, 월 이제 삼 일 됐단 말이에요. 만 삼 일? 삼 일 됐는데 붓기가 엄청 빠졌어요. 그러니까 첫날보다 둘째 날이 훨씬 약했고, 그러니까 많이 빠졌고, 둘째 날보다 오늘이 훨씬 많이 빠졌어요. 그 이유가 있죠. 제가 뭔가 이제 목적을 정하면 그거에 맞게 뭔가 행동을 해야 되는 거니까, 그럼 이제 원하는 목표에 도달한다는 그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. 무슨 일을 접하든 간에. 근데 일단은 그 병원에서 나눠주는 뭐 주의사항이랑 어쩌고저쩌고 이거는 무조건 백 퍼센트 하고, 호박즙을, 그리고 호박즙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닌 뭐 이거저거 막 해서 이제 붓기가 잘 빠진다고 하는 곳에 가가지고 호박즙을 사서 신나게 먹고 있거든요.
어, 정석대로.
아. 그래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. 빨리 빠져야 저도 마음이 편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지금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. 방금도 지금 세 잔 먹었는데 하여간 그렇게 먹으면서 떨어지면 또 사다가 먹으면 되는 거고, 그리고 붓기 빠지는 거에 좋은 약이 있다고 했는데 그것도 사러 갈 거예요. 근데 그거는 이제 한두 군데 더 물어보고 나서 살 거라서, 근데 그것도 이제 확실한 데서 추천을 받은 거거든요. 일단 먹어보고 그리고 빼봐야죠.
그 약 물어보실 것 같아요.
그런 건 너무 개인적인 거니까요.
<laughs> 아, 이런 걸수록 더 궁금한데.
그리고 그건 제가 아직 안 먹어봤기 때문에 얘기하기가 그래요. 먹어보고 괜찮으면, 먹어보고 진짜 괜찮으면 제가 알려드릴 수도 있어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안 괜찮은데 굳이 미리 얘기했다가 그거 웃기잖아요, 좀. 결과가 검증이 됐으면, 예를 들어서 결과가 검증이 됐는데 제가 이제 그럼 알려줄 수 있지만, 이제 궁금하신 분은 상담 신청해서 와서 상담하시면서 물어보면 알려줄 수도 있는 거고. <laughs> 하여간 그래서 지금 눈이 어떠냐면
어, 안경을. 어, 좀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 와주세요.
적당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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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
<laughs> 근데 그리고 완전히 나아지고 나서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근데 이게 저 같으면 아. 아무리 구독자분들 뭐 이런 거 있어도 좀 약간 차라리 안 찍고 이랬을 텐데 이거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거는 좀.
이 영상이 백 퍼센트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모르는 거잖아요. 그리고 그 부분을 모자이크를 할지 안 할지 모르는 거니까요. <laughs>
근데 좀 저는 이거 안경 벗으시면서 소장님이 평소에 가지고 있던 약간 그 당당한?
음.
당당함? 그런 면을 좀 사실 좀 봤거든요. 어, 수술했어! 부었어! 뭐 어때? 이, 이런 느낌?
아니 뭐 난 다니면서 전혀 선글라스 끼고 다니지 않았어.
네.
그냥 지금 일상생활 하거나 어디 가거나 할 때, 밥 먹으러 가거나 할 때 그냥 계속 벗고 다녔어. 왜 부끄러운 거야?
부자연스러우니까.
뭐가?
평상시에 내 모습이 아닌.
그 사람들도 쌍꺼풀 한 사람이 반은 될 거야. 모두가 알고 있고 실제로 보기도 했고 온라인을 통해서 보기도 했고 존재를 알고 있는 거를 보여줬는데 뭐 크게 그런가? 그리고 그게 내 영, 모습이 영원히 이어진다면은 좀 그렇지만 일시적인 거기 때문에.
근데 그, 아니, 쌍수를 해서 눈이 부었잖아요.
음.
그 일시적인 것도 사실 좀 약간 이렇게 가리고 다니려고 하잖아요. 보통.
뭐 눈이 안 보이는 것도 아니고. <laughs> 제가 지금 선글라스 끼고 이렇게 말한다는 게 웃길 수 있는데 사회생활 할 때는 전혀 안 끼고 있거든요. 뭐, 아니, 빼고 해도 돼요. <laughs> 그거 수술 끝나고 바로 고깃집 가서 고기 먹었는데 뭐 어때?
아니,
또 질문 있습니까?
시원했습니다.
네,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댓글 쓰시면 제가 짧은, 짧은 건 댓글, 긴 건 영상으로 답변 드릴 건데요. 뭐, 아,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병원은 제가 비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병원 물어보실 것 같아요. 어, 왜요?
정 궁금하시면 연부연으로 전화하시면 알려드리라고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엉. <laughs>
다시 카메라를 킨 이유가 제가 아 이거는 좀 더, 더 듣고 싶어가지고 음.
그러니까 왜 다시 켰을까?
선생님 가격이 또 중요하잖아요.
음, 음. 가격을 이게 섣불리 얘기하기 그런 게 왜냐면요. 그러니까 그냥 얘기해 볼게요.
네, 그냥 얘기하세요.
<laughs> 보통 이 강남에서 성형수술하면 이제 그 쌍꺼풀 하면서 눈매 교정하니 뭐 앞트임 뒤트임 하니 그거에 따라서 적어도 이삼백 막 시작. 앞뒤 트임 하면, 그리고 그냥 쌍수, 쌍수만 해도 한 이백만 원은 보통 뭐 백만 원 중반 기본 인데 저는 그거를 이거 얼마라고 얘기하기 그런데 <laughs> 하여간
해주세요.
팔십만 원 했거든요. 사실 이게 팔십만 원이면 강남에 있는 성형외과에서 쌍꺼풀 수술 가격이 아니라 거의 지방 가격. 그리고 이제 야매로 뭐 삼, 사십은 줘야 되는데 팔십만 원이면 좀 잘하는 야매도 한 오십은 받을 거예요, 요새. 근데 팔십이면 이건 거의 원가, 아, 사실은 성형수술 이 원가가 없죠. 다 기술이니까. 원가가 뭐 아주 적죠. 근데 그 정도로 하게 됐는데 잘 됐어요. 중요한 건. <laughs> 목표가 있어요.
예, 그게 폭발해요.
전 이십조가 목표거든요.
지금 가지고 계신 자산의 다섯 배에서 열 배.
네. 음, 그럼 이십조가 되겠군요.
아, 그래요?
<laughs>